중국의 춘추 전국 시대를 끝내면서 중국을 통일했던 나라가 진나라지요. 그 진나라가 망하자 한나라의 유방과 초나라의 항우가 힘을 겨루다가 유방이 천하를 통일을 합니다. 유방에게는 한신이라고 하는 뛰어난 신하가 한 명이 있었는데, 함께한 사람들이 한신의 능력을 높이 샀고 사람들이 모여들면서 이 세력이라는 게 생깁니다. 유방이 보니까 한신이 좀 위험한 거예요. 그래서 한신을 경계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던 차에 유방은 항우의 장수였던 종리매라고 하는 사람이 한신에게 몸을 의탁하고 있다는 것을 접하게 됩니다. 이 유방이 항우하고 전쟁을 벌일 때 종리매에게 패한 경험이 있거든요. 그래서 종리매를 잡아들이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그런데 한신이 차마 친구를 배신할 수 없어서 감싸요. 감싸니까 이 사실이 유방에게 전해집니다. 이때 유방이 기가 막힌 생각을 하나 합니다. 이번 기회에 한신을 잡아 넣어야 되겠다. 그리고는 제후들을 불러 모읍니다. 사태가 심상치 않게 돌아가는 것을 직감한 한신의 신하 중 한 명이 이 종리매의 목을 갖다 줘야 끝날 것 같습니다 라는 보고를 합니다. 그런데 이 한신이 종리매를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이 모든 상황을 직감한 종리매가 스스로 자결을 하고 한신은 눈물을 흘리면서 종리매를 유방에게 바칩니다. 상황이 이렇게 일단락될 줄 알았는데 그것은 한신의 생각이었습니다. 유방의 본래 목적이 한신을 제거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종리매의 목을 받아든 유방은 한신을 포박을 하고 수레에 태워서 수도로 데리고 갑니다. 죄명은 뭐냐? 반란군과 내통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참하게 죽여버립니다. 한신이 유방의 포박으로 수도를 향하여 수레를 타고 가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사람들이 하는 말이 틀리지 않구나. 날랜 토끼가 잡히고 나면 부리던 사냥개를 삶아 먹고, 나르는 새가 잡히면 활은 활집 속에 먼지를 쓰며, 적국이 무너지면 도모하던 신하가 죽임을 당한다더니 천하가 이렇게 평정되었으니 나는 마땅히 소처로 들어가겠지.
이 한신의 상황과 그의 말에서 유래된 사자성어가 토사구팽입니다. 말 그대로 토끼가 죽으면 사냥에 쓰던 개를 삶아 먹는다는 뜻으로 쓸모가 있을 때는 이용을 하다가 가치가 없으면 냉정하게 버리는 거예요. 어떤 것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수단으로 전락을 하면 그 수단은 자신의 목적이 성취됨과 함께 토사구팽이 됩니다. 저는 오늘 설교 제목을 하나님은 수단이 아니라 목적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의 목적을 이루는 수단으로 여기면 우리는 언제라도 하나님을 버릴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기도가, 예배가, 헌금이, 찬양이 자신이 원하는 목적 성취의 수단이 되면 유방이 혼신을 다해 자신을 도운 한신을 토사구팽했듯이 우리가 자신을 희생해서 우리에게 내어주신 하나님을 함부로 대하게 됩니다. 함부로 대함의 핵심이 뭐냐? 하나님을 자기 이익을 위한 수단으로 여기는 겁니다. 하나님을 위한 헌신이나 희생이 없으면서 계속 뭔가를 요구를 해요. 그리고 하나님이 들어주면 잠시 떠나 있다가 또다시 필요하면 와서 하나님께 간구를 합니다. 하나님을 자기 이익의 도구로 여기는 겁니다. 바울은 하나님은 우리가 추구하는 목적을 이루는 수단이 아니라 우리 삶의 목적이라고 합니다. 31절입니다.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바울이 이 말을 하게 된 배경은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먹는 것과 관련이 됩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요, 크리스천이 우상에게 바쳐진 후에 시장에서 판매되는 그 고기를 먹어도 되는가 하는 논쟁이 있었습니다. 이에 바울은 27절에서 뭐라고 하느냐? 주면 먹어라. 그런데 28절에서 먹지 말라고 합니다. 어떤 때는 먹으라고 하고 어떤 때는 먹지 말라고 하는 이 변덕스러움을 어떻게 풀어야 됩니까? 그것을 푸는 열쇠가 정말 간단한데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먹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면 먹고, 먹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않으면 뭐 하라는 거예요? 먹지 말라는 겁니다. 먹고 안 먹고의 문제가 아니라 어떤 목적을 가지고 하느냐입니다. 어디에 그 내용이 나오느냐? 23절에 나옵니다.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니.
크리스찬 뭘 해도 상관없다 이 말입니다. 뭘 해도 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에게 영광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따져봐야 된다 이 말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먹고 마시고 이 땅에서 영광 얻기 위해서 하나님 믿는 것이 아닙니다. 나를 위해서 하나님을 믿고 가족을 위해서 하나님을 믿고 자녀를 위해서 하나님 믿는 것 아니라 이 말입니다. 우리의 먹고 마시는 것을 비롯한 이 땅에서의 모든 행위가 하나님의 영광이 되어야 됩니다. 내가 말을 할 때도 그것이 하나님에게 영광이 되는지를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바울은 이것을 자신에게 이렇게 적용시켰습니다. 빌립보서 1장 20절 21절에 나오는데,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왜 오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왜 기도합니까? 도대체 어떤 목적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이기 때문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행위는 자신의 만족이나 즐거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행복을 위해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세례를 받을 때 인간의 제일되는 목적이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게 해 주는 것이라고 배우지 않습니까? 주어진 삶의 무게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못하거나 하나님을 자신의 상황을 벗어나기 위한 수단으로 여기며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를 드리고 있다면 정말 죄송한 말씀입니다만 잘못 살고 있는 겁니다. 그 삶, 그가 가진 마음의 자세, 그의 행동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어진 일상의 피곤함과 분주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면 그는 크리스찬으로 살고 있지 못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게 삶이 잘못되었는데 피곤하고 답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는 게 잘못된 삶인데 그 잘못된 삶을 극복하게 해달라고 기도한다면 그는 정말로 잘못 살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면 내가 믿는 하나님이 내게 어떤 분인가, 그리고 그분이 우리가 어떻게 살기를 원하시는가, 그 정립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의 욕망을 성취하기 위한 도구나 수단이 아니라 우리 인생의 목적 그 자체입니다. 그러니 어떻습니까? 우리 삶의 이유가 예수 그리스도여야 합니다. 바울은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서 그것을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어떻게 해요? 다시는 우리 자신을 위해 살지 않고 주님을 위해 살게 하려 함이라. 어떤 사람은 분명한 자기 확신이나 의지 가지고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가는 것을 믿음이라고 합니다. 이 믿음, 이 의지 가지고 하나님 위해 살면 이 정도면 됐다 이 말입니다. 정말 그렇습니까? 죄송합니다만 믿음은 자기 확신이나 의지를 동원해서 야망을 이루는 수단으로 하나님을 이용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 된다는 걸 아는 게 믿음입니다. 내 인생이, 내 삶이, 내가 준비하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는 걸 아는 게 믿음이에요. 예수님 믿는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사도행전 11장에 보면 어떻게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렸는지가 나옵니다. 25절, 26절입니다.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나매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서 1년간 모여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여러분, 받게 되었다는 말은 수동입니다. 우리가 부른 것이 아니고 다른 사람이 나를 그렇게 불러준 거예요. 주변 사람들이 붙여준 이름입니다. 그럼 당시에 주변 사람들이 누구냐? 여러분, 다 교회를 핍박하던 사람들입니다. 교회를 핍박하던 사람들이 보니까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하는 행동이 꼭 예수님 같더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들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붙여준 겁니다. 오늘날은 그런 사람들을 예수쟁이라고 합니다.
쟁이라는 말이 상대방을 조금 낮추어 부르는 말이지만 전문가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예수님 믿는 전문가인데 어떻게 전문가냐? 말이 아니라 삶으로 따라가는 전문가입니다. 1세기 당시에 이 성도들이 예수님 안 믿는 사람하고 말을 섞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다 잡아 죽이기 때문에. 그런데 안 믿는 사람들이 박해를 하면서 핍박을 하다가 보니까 이 사람들은 입으로는 안 하는데 뭘로요? 삶으로 주님을 드러내더라 이 말입니다. 오늘날 이 땅의 교회가 그리스도인을 어떻게 알고 있습니까? 입만 살았다고 합니다. 사랑을 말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말하는데 실제 그건 없어요. 교회가 자기밖에 몰라요. 그러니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기가 참 곤란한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는다고 하는 것은 뭐냐? 무엇을 해도 예수님의 향기를 풍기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없으면 그와 그의 삶을 설명할 수 없는 사람, 그게 예수님 믿는 사람입니다. 밖에 나갔는데 예수님을 믿는데 야, 네가 예수님 믿어서 만약 이런 소리 들으면 여러분 정말 부끄러운 겁니다. 정말 미안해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죄송해 해야 됩니다. 인류 최고 최대의 예수쟁이가 누구냐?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입니다. 그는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탁월한 지성을 가졌고 누구와 견주어도 지지 않을 용기와 의지를 가졌는데 그 모든 걸 누구를 위해 사용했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을 했습니다. 그는 자기 자신이 예수쟁이라고 불리는 것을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크리스찬은 자신이 아니라 예수님을 위해 삽니다. 이런 겁니다. 토마스 아퀴나스라고 하는 학자가 있습니다. 2000년 기독교 역사의 가장 뛰어난 철학자요 신학자 중 한 사람으로 인정받는 사람입니다. 그가 쓴 신학대전과 이단 논박대전은 그가 죽은 지 800년이 지났는데도 지금 라틴 신학의 고전입니다. 이런 아퀴나스가 어느 날 기도를 하고 있는데 제단에 걸려있는 십자가로부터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아퀴나스야, 나에 대해서 참 좋은 책을 썼구나. 너는 나에게서 어떤 보답을 원하느냐? 아퀴나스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주여, 오직 당신만을.
주여 오직 당신만을. 제가 아까 아퀴나스가 어떤 사람이라고 그랬냐 그러면 기독교 2000년 역사에 정말 탁월한 철학자입니다. 이 사람이요, 그 어떤 사람보다 인간의 삶과 하나님에 대해서 질문이 많았던 사람입니다. 인생이 왜 이런지, 삶이 왜 이런지, 우리가 왜 이렇게 살아가는지 그의 책을 보면 하나님을 향한 고민, 인간을 향한 질문밖에 없습니다. 그 수많은 질문을 가지고 있던 그가 드디어 하나님이 질문을 합니다. 내가 너에게 뭐 해줄까? 그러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질문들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물어야 되는데 어떻게 그의 대답이 이렇게 간단했을까요? 일평생 삶에 대해 고민하고 하나님을 연구한 끝에 내린 결론이 소망을 주님께 두며 사는 것보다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삶 없더라, 이 말입니다. 누가 이렇게 살았습니까? 솔로몬도 그렇게 살았습니다. 인생 인류 최대의 부여자요 지혜자였던 솔로몬이 그렇게 멋들어지는 인생, 아름다운 인생, 여러분 하고 싶은 거 다 해보고 산 인생, 그 인생이 전도서 12장을 끝내면서 헛되고 헛된 인생 바라보지 말고 뭐 하라는 겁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 지키는 것이 인간에게 가장 복되다. 그냥 그렇게 하고 끝냈습니다. 예수님 그분 자체를 목적으로 하는 삶은 말이 아니라 삶으로 살아내는 겁니다. 하나님을 목적으로 산 사람들의 간증을 아는 것, 자신이 그렇게 살고 있는 것으로 여기면 안 됩니다. 내 부모님의 신앙, 내 부모님의 믿음, 여러분 그걸 자기 신앙으로 착각하면 안 돼요. 우리 교회가 71년이 됐지 않습니까? 한상동 목사님도 이 교회를 거쳐갔고 박윤선 박사님도 이 교회를 거쳐갔습니다. 저는 다 책으로 배웠습니다. 그런데 제가 심방을 다니다가 보니까 그분들하고 심방을 다닌 역사적 상증인들이 이 교회에 있다는 걸 제가 알게 됐습니다. 정말 괜찮은 교회고 멋진 교회입니다. 아름다운 교회예요. 그런데 성도 여러분, 그건 그분들이 하나님 앞에 살아낸 삶이지 내가 산 삶이 아닙니다. 그분들이 그렇게 살았으니 나도 살아야지 하는 게 신앙이지, 그분들이 산 걸 가지고 내 신앙인 것처럼 우려먹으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예배나 찬양과 같은 상징적인 신앙 행위가 예수님을 삶의 목적으로 삼고 있다는 것을 증명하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그것은 단순히 머리로 아는 것일 뿐 삶에 전혀 영향력을 미치지 않습니다. 머리로 안다는 게 뭘까요? 이런 겁니다. 어떤 남자분의 아내가 27년째 다이어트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 26년 동안 다이어트와 치열한 몸부림을 했습니다. 다이어트에 관한 모든 방법을 섭렵하고 이론에서는 완벽한 경지에 이르렀습니다. 그런데 남편 입장에서 볼 때 그 27년 동안의 다이어트가 그다지 성공적이지 않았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살이 안 빠졌다, 이 말입니다. 이 남편분이 26년을 잘 참았는데 그 27년째 하지 말아야 될 말을 하고 맙니다. 당신 혹시 다이어트에 대해서 고민하는 것을 다이어트로 착각하는 것 아니야. 이 말을 하고 5, 6개월 동안 아침을 제대로 못 얻어먹고 편의점에서 사 먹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게 뭔 줄 압니까? 착각입니다. 착각이에요. 그 착각을 요즘 병이라고 해가지고 리플리 신드롬이라 하는 병까지 만들어냈습니다. 자기가 하는 게 착각인데 실제인 줄 아는 겁니다. 우리가 착각 속에 신앙생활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자녀가 좋은 대학을 열어주시는 분이나 좋은 직장의 발판이나 좋은 배우자를 만나게 해주는 분으로 여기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그 영광을 누렸을 때 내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합니다. 제가 청소년 사역을 할 때 가끔 그런 분들이 있었습니다. 목사님, 우리 아이가 고3이 돼서 이제 교회 못 나가요. 학원도 가고 공부 열심히 해야 되거든요. 1년 동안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 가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 하나님이 기뻐 받아주시지 않겠어요? 그런 말이 성경에 있습니까? 없어요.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예배드리기를 원하지 그가 1년 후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 관심 없어요. 왜 그런 줄 압니까? 내일은 하나님의 시간이지 내 시간이 아니거든요. 왜 하나님의 시간을 자신의 시간인 것처럼 그렇게 계산해 낼까요? 그것이 하나님을 잘 믿는 착각 속에 빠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여러분 우리가 착각에 빠지는 줄 압니까? 기독교를 종교로 생각해서 그렇습니다. 종교는요, 개인의 욕망을 성취하기 위한 수단입니다. 그래서 그리스 로마 신화를 보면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신들이 인간이 하는 것 다 하는데 딱 하나 인간보다 탁월한 게 뭐냐? 안 죽어요. 죽지를 않습니다. 타로나 점 보신 분 계십니까? 기독교인 중에 40%에서 50%는 그걸 봅니다. 근데 여러분, 돈 싼 데 가서 타로나 점을 보면 내 인생이 꼬여요. 그런데 돈 많이 주면 또 풀립니다. 그게. 여러분, 타로나 점은 다 똑같은데 어떻게 돈 많이 주면 풀리고 적게 주면 꼬입니까? 그게 다 인간을 위해서 만든 거라서 그렇습니다. 돈 주면 인생길 풀리게 해주는 게 뭡니까? 종교입니다. 그렇게 살다가 보니까 기독교도 그 범주에다가 넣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자꾸 달라고 합니다. 하나님 앞에 달라고 그래요. 자기 목적을 성취하는 수단으로 이용을 하는 겁니다. 지금 당장 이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기도나 자신의 마음 가운데 예수님께 달라는 게 많으면 하나님을 욕망 성취의 수단으로 이용하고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위해 무엇을 할까, 어떻게 살까, 그걸 고민하며 자신을 돌아보고 있으면 하나님을 목적으로 살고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목적 성취의 징검다리와 같은 수단이나 도구가 아닙니다. 예수님을 자신의 욕망을 성취할 도구나 수단으로 생각하고 따르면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을 토사구팽시키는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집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토사구팽시킬 수도 없고요. 우리가 토사구팽시킨다고 예수님이 토사구팽 당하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웃기지요? 우리는 우리가 예수님을 토사구팽시킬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게 뭐라고요? 착각이라고요. 이제가 대기업에 들어간 사원이 그 회사의 오너를 우습게 여기는 거하고 마찬가지입니다. 신입 사원도 회장과 동등한 인격과 자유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너를 무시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런 장면을 목격하면 어떻겠습니까? 의상실이지요. 그건 멘붕입니다. 멘붕. 아니, 자기가 하는 거야 마음대로지만 주변 사람들이 볼 때는 기가 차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예수님을 이렇게 여기고 대우한다면 비교할 수 없는 의상실이고 멘붕입니다.
예수님을 제대로 믿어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의 고백처럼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님을 위해 죽는 삶의 자세, 우리가 그 믿음과 그 자세 가지고 세상을 이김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